방역, 검역 등 감염병에 관한 사무 및 각종 질병에 관한 연구를 하는 행정기관은 무엇인가요? 질병관리청입니다. 질병관리청입니다. 주민들이 지방자치단체장과 의원들을 소환하고 투표를 통해 해임할 수 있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주민소환권입니다. 주민소환권입니다. 국민의 고충민원의 처리와 부패 행위를 예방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행정기관은 무엇인가요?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국가의 행위로 인해 기본권을 침해당한 사람이 직접 헌법재판소에 구제를 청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헌법소원입니다. 헌법소원입니다. 주민 스스로 지역대표를 뽑는 것을 무슨 제도라고 하나요? 지방자치제도라고 합니다. 지방자치제도라고 합니다. 후 삼국시대에 옛 고구려의 영토인 만주에 세워진 나라는 무엇인가요? 발해입니다. 발해입니다. 국민의 인권보호와 향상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는 국가기관은 무엇인가요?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후 삼국시대를 통일한 왕건은 옛 고구려 영토를 회복하겠다는 뜻으로 나라 이름을 무엇이라고 했나요? 고려라고 지었습니다. 고려라고 지었습니다. 일자리 등 고용노동 관련 업무를 하는 부처는 무엇인가요? 고용노동부입니다. 고용노동부입니다. 해동성국 발해를 세운 사람은 누구인가요? 대조영입니다. 대조영입니다. 일본 제국이 대한제국을 경제적으로 예속시키고자 제공한 차관 천삼백만 원을 국민들이 갚고자 한 운동은 무엇인가요? 국채보상운동입니다. 국채보상운동입니다. 고려시대 때 목화씨를 붓통에 담아와 목화 재배에 성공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문익점입니다. 문익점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여당이었던 자유당 정권이 선거에서 개표를 조작하여 결국 이승만 대통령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사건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삼일오 부정선거입니다. 삼일오 부정선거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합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합니다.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 전에 체류 자격 외에 불법 취업 활동을 하였다면 무슨 법에 위반이 되나요? 출입국관리법 위반입니다. 출입국관리법 위반입니다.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여 법에 따라 국민들이 가입하도록 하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사회보험입니다. 사회보험입니다. 조선은 누가 건국했나요? 태조 이성계입니다. 태조 이성계입니다. 경술국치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일본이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강제로 한일합병 조약을 반포한 것입니다. 일본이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강제로 한일합병 조약을 반포한 것입니다. 선거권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똑같이 한 표씩만 투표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평등선거라고 합니다. 평등선거라고 합니다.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필요한 급여를 제공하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입니다. 우리나라의 무상교육은 몇 년인가요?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총 십이 년입니다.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총 십이 년입니다. 호가 퇴계인 조선시대의 유명한 학자는 누구입니까? 이황입니다.
이황입니다. 우리나라의 위인 중 목민심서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정약용입니다. 정약용입니다. 출생신고는 어떻게 하나요? 아기가 태어난 후 일 개월 이내에 구청, 읍면사무소 또는 주민센터 등에 출생신고를 합니다. 아기가 태어난 후 일 개월 이내에 구청, 읍면사무소 또는 주민센터 등에 출생신고를 합니다. 법을 만들고 국가의 예산을 결정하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국회입니다. 국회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사람에게 지급하는 연금 제도는 무엇인가요? 기초연금 제도입니다. 기초연금 제도입니다. 국민이 뽑은 국민의 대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국회의원이라고 합니다. 국회의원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음력 팔월 십오일은 어떤 명절인가요? 추석입니다. 추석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시대를 통일한 나라는 어디입니까? 신라입니다. 신라입니다. 한글 소설로 허균이 지었으며 신분차별 타파와 부패 정치를 개혁하는 내용의 고전 문학은 무엇인가요? 홍길동전입니다. 홍길동전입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의 삼 대 대첩을 말해보세요. 한산도 대첩, 명량대첩, 노량대첩입니다. 한산도 대첩, 명량대첩, 노량대첩입니다. 우리나라 사 대 명절을 말해보세요. 설날, 한식, 단오, 추석입니다. 설날, 한식, 단오, 추석입니다. 조선시대에 억울한 일을 당한 백성들이 왕에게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 두드리던 것은 무엇인가요? 신문고입니다. 신문고입니다. 조선시대에 김정호가 만든 우리나라 전국 지도는 무엇인가요?
대동여지도입니다. 대동여지도입니다. 모든 국민이 사회적 신분이나 성별, 종교에 상관없이 법 앞에서 차별을 받지 않는 권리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평등권이라고 합니다. 평등권이라고 합니다. 재판에서 형량을 정하여 구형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검사입니다. 검사입니다. 대한민국의 각동 읍면을 관리하고 행정과 복지 업무를 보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주민센터 또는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주민센터 또는 행정복지센터입니다. 태극기 사괘인 건곤감리의 뜻은 무엇인가요? 하늘, 땅, 물, 불입니다. 하늘, 땅, 물, 불입니다. 일을 하다가 다쳐서 당분간 일을 못하게 되는 경우 국가로부터 생활비와 의료비를 지원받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산재보험입니다. 산재보험입니다. 헌법소원 심판 청구는 어디에서 하나요? 헌법재판소에서 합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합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손수 제작한 목판으로 인출하여 간행한 전국 지도인 대동여지도를 만든 사람은 누구인가요? 김정호입니다. 김정호입니다. 국민의 권리 중 참정권은 무엇인가요? 모든 국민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가 있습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만든 조직으로 청소년으로 구성되어 심신을 수련하던 조직은 무엇인가요? 화랑도입니다. 화랑도입니다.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여 중국, 신라, 일본을 연결하는 해상 국제무역을 주도하고 해적을 소탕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장보고 장군입니다. 장보고 장군입니다. 한국의 공중파 방송 중 교육방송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이비에스입니다. 이비에스입니다. 해동성국 발해를 세운 사람은 누구인가요? 대조영입니다. 대조영입니다. 후 삼국시대의 옛 고구려의 영토인 만주에 세워진 나라는 무엇인가요? 발해입니다. 발해입니다. 고구려의 왕으로 북진 정책 등을 통해 영토를 확장시킨 임금은 누구인가요? 광개토 대왕입니다. 광개토 대왕입니다. 재판에서 피고인을 대변해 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변호사입니다. 변호사입니다. 소비자의 권익을 증진하고 소비생활의 향상을 도모하기 위한 공공기관은 무엇입니까? 한국소비자원입니다. 한국소비자원입니다.